송정 박상진 호수에 있는 정자입니다. 이곳에서 제가 노래 한 곡 부르고 가겠습니다. 회룡포는 아니지만 회룡포 비슷하게 생겨서 회룡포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내 것이 아닌 것을 멀리 찾아서 휘돌아가면 그 세월이 얼마이더냐. 물설고 나술은 어느 하늘 아래 빈 배로 나서 있구나. 채워라 그 욕심 더해가는 이 세상이 싫어 싫더라. 나 이제 그곳으로 돌아가련다. 내 마음 받아주는 곳, 아, 어머님 품속 같은 그곳, 회룡포로 돌아가련다.